약간 늦은 여름여행인데 요새 올해는 하도 더워서 지금 팔월 말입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한여름처럼 덥습니다. 오늘 여름여행의 첫 목적지는 봉평입니다. 메밀꽃 필 무렵으로 유명한 작가 이효석 문학관에 왔습니다. 문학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문학관 안으로 들어왔고 아주 아담하고 소박합니다. 깨끗하게 잘 정리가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연혁표 같은 거, 그리고 이효석 씨의 책들도 진열되어 있습니다. 이효석 문학관을 잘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안에는 촬영이 뭐 금지되어 있는 것도 있지만 특별히 별로 크게 이렇게 눈에 띌 만한 건 없었어요. 그래서 듣고 그 해설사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의 여러 가지 재밌는 얘기를 듣고 나왔습니다. 몰랐던 건데 여기 와서 이제 해설사분한테 들어서 이제 알게 된 사실 중에 하나가, 우리가 이제 모밀국수 막 그러잖아요. 뭐 메밀면, 메밀전병. 근데 모밀국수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모밀이 맞는지 메밀이 맞는지 뭐가 맞을까요? 전 몰랐는데 원래는 모밀이었다고 합니다. 원래는 모밀이었는데 그 모밀이 그 함경도 사투리라고 합니다. 천구백삼십 년도 들어서 우리 국어를 표준화시키면 작업 중에 이제는 모밀이라고 하지 말고 메밀이라고 하자, 그렇게 해서 그 이후로는 메밀로 사용하고 있답니다. 아직도 모밀이라고 사용하는 어떤 식당 같은 데가 볼 수가 있는데 메밀이 표준말이고 메밀이 맞는 말이라고 합니다. 요번에 와서 처음 알게 된 사실입니다. 봉평 이, 이쪽에 이 메밀이 구월에서 시월 사이에 핀다고 했잖아요. 굉장히 많은 관광객이 뭐 한 해에만 삼백만 명 이상 되는 관광객들이 이쪽으로 온다고 하는데요. 어, 여기서 이제 메밀로 여러 가지 뭘 만들잖아요. 국수도 만들고 막국수도 만들고 뭐 전병도 만들고 막걸리도 만들고, 어, 차도 있고요. 가장 부가가치가 높은 게 무엇일까요? 라고 이제 해설사님이 질문을 하셨는데 아무도 못 맞췄어요. 답은 메밀꽃 필 무렵이라고 합니다. 그 무슨 얘기냐? 책이요, 책. 이효석 작가 때문에 여기가 많은 관광객들이 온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책을 파는 게 제일 부가가치가 높다고 합니다. 다른 어떠한 음식보다도요. 아, 여기서 이, 이 일단은 문학관은 둘러봤고요. 이제 내려가서 아까 달빛 언덕이라고 했죠? 달빛 언덕이라고 있는데 갑자기 달빛 언덕 하니까 저는 갑자기 그 노래가 생각나는데, 음, 한 송이 장미를 어째 또 얘네들이 그 노래 제목이 뭐죠? 하, 하루같이 기다리네. 오오오 내 사랑 달빛 창가에서? 아, 죄송합니다. 그건 달빛 창가에서군요. 아, 달빛 창가로 가는 건 아니고요. 달빛 언덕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메밀꽃을 박물관 안에는 그 조화로 되어 있는 것을 봤는데 진짜 생화입니다. 이게 메밀꽃입니다.
아, 그래도 봉평에 와서 메밀꽃은 보고 갈 수가 있게 되었네요. 이거 뭔지 아시죠? 예전에도 제 영상에 한번 보여드린 것 같은데, 펌프라고. 옛날에 그런 거 있지 않았어요? 물 걱정을 하, 하지 마세요. 한일, 한일 자동 펌프. 예, 아, 그건 자동 펌프구나. 그건 아니고요. 여기다 안에다가 물을 넣습니다. 물을 한 바가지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걸 이제 펌프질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연결되어 있는 게 지하 깊숙이 이 파이프가 연결이 되어 있어요. 지하수 있는데. 그래서 그 지하수를 압력으로 뽑아내는 거죠. 뽑아내면서 올라와서 이 파이프로 해서 여기서 물이 나오는 겁니다. 예전에 저 어렸을 때도 저런 거를 많이 봤었는데 오랜만에 정말 보게 되네요. 고향을 발견하다 근대문학 체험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쓰리디식으로 해놨는데요. 가운데 이렇게 늘어져 있는 거는 커튼입니다. 근데 커튼이, 이건 실물 커튼인 것 같아요. 실물 커튼에다가 빔을 쏴서 메밀밭을 표현한 것 같은데요. 좋네요. 제가 한번 이 환상적인 무대를 더 빛나게 한번, 죄송합니다. 뭐 하는 건지. <laughs> 어, 이쪽은 회랑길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완만한 계단으로 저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좀 신기한 거는 바닥이 자갈입니다. 그죠? 자갈이에요. 왜 자갈을 깔아놨는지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벽에는 아주 담쟁이 넝쿨이 잔뜩 있고요. 집이 뭔가 좀 있어 보이는 집? 그렇게 크, 규모가 크진 않은데 집이 아담하면서 되게 이뻐 보입니다. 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어우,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될 분위기인데 신발은 꼭 신고 들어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그마한 침대가 있는 방이고요. 책들이 진열되어 있고요. 응접실이라고 해야 되나요? 축음기가 보이고요. 옛날 풍금도 보이고 타자기도 보입니다. 이쪽이 작업을 하는 뭐 집필실, 여기는, 아, 여기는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근데 보니까 가마솥이 있는 걸로 봐서는 여기가 주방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화장실이네요. 아, 옛날엔 이런 식이었나 보다. 세면대가 이렇게 있고요. 세면대가 스텐인 것 같은데 특이합니다. 그리고 거울이 있고 조그마한 목욕탕인 것 같은데요. 사람 간신히 이렇게 완전히 다리는 못 펴고 구부리고 반신욕 정도 할 수 있는 정도의 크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텐 세수대요. 큰 거. 예전엔 이런 거 많이 사용했었죠. 벽에 책장이 있습니다. 무슨 책이 있나 한번 살펴볼까요?
자, 책, 어, 깜짝이야. 이게 뭐죠? 자동문이에요. 아, 이 새로운 공간으로 나왔습니다. 이게 일종의 비밀문 같은 거였네요. 영화 같은 거 보면은 그 뭐 책을 한 권 딱 뽑으면 뒷문이 싹 열리잖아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달빛 언덕이라고 했으니까 저기에는 달처럼 이렇게 그 조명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둘러보고 또 밖으로 나가봐야 되겠죠? 나가는 곳. 아까 요 문으로 들어가서, 처음에 이 문으로 들어가서 지금 요쪽, 요쪽 문으로 나왔습니다. 네, 그 집 앞에인데요. 정원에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게끔 액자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사람들이, 그러니까 뭐라 그러죠 그걸? 포토존? 예, 포토존인 것 같아요. 어떻게 뒤 풍경하고 더불어서 어떻게 폼 좀 납니까? 아니라고요? 죄송합니다. 메밀꽃 필 무렵 이효석 씨 문학관을 잘 보고 나왔습니다. 점심때가 훨씬 지났어요. 지금 오후 네 시가 넘었으니까요. 그래서 예전에도 한번 올려드렸을 거예요. 저기 강원도 영동고속도로 타고 가다 보면은 속사 인터체인지라고 있어요. 속사 인터체인지에서 빠져나오면 바로 있습니다. 메밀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강원도 지날 때마다 항상 가능한 꼭 들르는 곳인데요. 오늘도 또 수도 없이 먹어봤지만 또 기대가 됩니다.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지만 여기는 맛있다 맛없다 할, 할 수가 없어요. 왜? 처음부터 끝까지 본인이 만들어 먹습니다. 젠장 흘렸어요 또 그 와중에. 일단 세 개로 그냥 가볍게 가볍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계란 지단, 무 초절임, 갓김치, 김, 고추장, 연겨자, 설탕. 여기서부터는 이제 맘대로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좋아하는 사람은 많이 넣고, 저는 하나, 두 개만. 얘는 이제 들깨가루, 들기름 많이, 아주 많이. 그 다음에 마지막 뭐 남았죠? 아, 하나 빼먹은 게 있어요. 파마늘 고춧가루를 넣은 양념장. 일단 수북기 한 숟갈만. 그 다음에 육수. 조금 넣으면 비빔국수, 많이 넣으면 물국수. 조금 넣을까요? 많이 넣을까요? 저는 많이 넣죠. 저는 비빔국수를 별로 안 좋아해요. 아시죠? 많이, 아주 많이, 아주 많이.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걸 이제 열라 비벼. 이 정도의 양이면 보통 어디 뭐 냉면을 먹든 아니면 어디 국수집을 가든 곱빼기보다도 더 많습니다. 육수만 마셔도 되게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끝났어. 식초 필요 없어요. 식초는 안 넣는 걸로 드립다 먹으면 됩니다. 면치기 같은 거 할 수도 없고 할 필요도 없어요. 쭉쭉 끊어지기 때문에. 이 집에 오면은 항상 과식을 하게 됩니다. 아, 다 먹었고요. 아, 오늘도 역시 과식을 했어요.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의 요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 오늘은 저녁에 늦게 도착한 이후로 밖에 나가서 뭔가 할 계획이 있었는데 계획에 차질이 생겨서 바로 장을 봐서 숙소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의 저녁 음식 메뉴는 아, 부침개입니다. 부침개는 보시다시피 반죽을 다 했고요. 어, 재료는 어, 부추, 그 다음에 당근, 호박, 그 다음에 오징어, 양파, 네, 그렇게 재료가 될 것 같습니다. 최대한 얇게 넓게 퍼트린 다음에 중간중간에 구멍이 있는 것을 메꿔주는 형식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부터 양을 너무 많이 하게 되면 부침개가 두꺼워지거든요. 그러면 맛이 없습니다. 왜 오늘 저녁에 메뉴를 부침개로 했느냐? 아, 여기 평창에 오니까 싱싱한 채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갖고 아, 채소를 갖고 할 수 있는 그 쉬운 요리 중에서 또 간단히 빨리 해 먹을 수 있는 요리 중에 부침개가 있어서 저녁 메뉴로 부침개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아이, 뭐 또 박수치고 그러지 마세요. 창피하게. 이런 거 요즘엔, 요즘에 요리가 보편화된 지 너무 오래돼 갖고 이건 이런 거 못하는 사람 없어요. 이거 뒤집은 다음에는 꽉꽉 눌러줘야 됩니다. 자, 밑에가 다 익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부침개를 접시에다 이렇게 담아내겠죠? 그러면 안 된다고요. 왜 안 되느냐? 그건 알려드릴게요. 좀 이따. 다시 한번 뒤집겠습니다. 자, 이게 가끔 튀어나오는 거 있죠? 이런 거는 먹어주는 거예요. 왜 다시 뒤집느냐? 모든 부침개는요, 처음에 내려놓은 대로 다시 제자리로 돌려놔야 됩니다. 아니면 한쪽이 너무 기름지게 돼요. 떡진다고 하죠. 부침개가 바삭하지가 않고 기름지게 돼요. 계란 후라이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보통 계란 후라이는 그렇게 잘 안 하죠. 그렇게까지는 안 하죠. 딱 가서 칙 한 다음에 한번 뒤집고 다 된 것 같으면 바로 먹죠. 근데 부침개는 반드시 깔고 뒤집고 한 번 더 뒤집고 끝. 오케이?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아, 그런 게 어디 나와 있냐고요? 그 고대 법전에 보면 함무라비 법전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그거 안 하다가 죽은 사람들이 그 함무라비 법에 걸려갖고 다 죽은 거예요.
죄송합니다. 거짓말이고요. 숙소를 잘못 잡은 것 같아요. 아, 왜 그러냐? 다 좋아요. 다 좋은데 다른 게 아니라 그릇이 없어요. 그흔한 소주잔도 하나 없고 맥주잔도 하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술은, 아, 그래도 와인잔 아니냐. 와인잔이 뭐가 좀 뿌옇지 않습니까? 플라스틱이에요. 그래도 이거 아니면 머그컵에다 먹어야 되거든요. 그건 아닌 것 같아 갖고 여기다가 오늘 술을 한번 먹어볼 생각입니다. 아, 이쪽 지역 술은 아니고요. 이거 문경 쪽에서 만든 술이라고 하는데 저도 이거 처음 마셔봅니다. 이거 광고하는 거 아니고요. 마트에 갔는데 세일하더라고요. 굉장히 저렴하게 팔아서 도대체 뭔가 해서 한번 봤죠. 아, 도수는 이십이 도짜리 술이고요. 증류주입니다. 일반 소주하고는 틀려요. 안동 소주나 그런 것처럼 어, 증류시켜서 만든 소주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과를 증류시켜서 만든 사과 증류주라고 합니다. 맛이 어떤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음, 약간 위스키 향이 살짝 나는데요. 사, 향긋한 사과 냄새가 아주 살짝 나는 것 같아요. 뭐 와인은 뭐 어떻게 한다고요? 뭐, 뭐 이렇게 왼쪽으로 세 번? 오른, 아, 죄송합니다. 그건 아니죠. <clears throat> 일단 마셔볼게요. 이십이 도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우리 먹는 그 소주 중에서 좀 빨간 딱지 있잖아요. 그거보다 일 도 높은 건데 거리낌이나 와 세다 뭐 이런 느낌은 전혀 없어요. 그리고 우리 양주나 그 위스키 마시는 느낌은 살짝 있는데요. 양주보다는 도수가 낮아서 그런지 몰라도 위스키처럼 이렇게 코에서 김 나온다든가 이런 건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아, 이거 사과잖아 할 정도로 진한 사과향은 없어요. 근데 은은하게 살짝 있고 얘기하는 동안 계속 그 사과 향이 살짝 올라와요. 그리고 단맛도 아주 아주 미세하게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의 메인은 부침개죠. 아유, 이게 뭐냐면요, 간장 그 종지가 없어 갖고 국대접에다 먹습니다. 일단은 저는 질퍽거리고 두꺼운 저는 저는 질색이거든요. 최대한 얇고 바삭거리는 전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부침가루라든지 아니면 밀가루를 최대한 적게 넣어야 돼요. 채소나 아니면 뭐 오징어가 됐든 고기가 됐든 재료가 많이 들어가야 되지 밀가루가 많이 들어가면 안 돼요. 자, 감로주라는 두 번째 막걸리를 따서 한 잔 따라 봤습니다. 평창 쪽에서 만드는 그 막걸리인 것 같은데요. 보통 막걸리가 칠백오십 밀리리터군요. 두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굉장히 많은 양입니다. 그리고 감로주라는 이름을 들어봐서는 굉장히 달콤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 그렇지 않아도 여기 보니까 이 감로주는 막걸리의 텁텁함과 시큼함이 없는 부드럽고 달콤한 단 이슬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슬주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그렇습니다. 그리고 재료로 보니까 재료가 보통 막걸리가 쌀 아니면 뭐 찹쌀 아니면 뭐 밀 아니면 아예 뭐 옥수수 전분 그, 그렇게 이조 네 가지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 네 가지가 다 들어갑니다. 얼마나 어떻게 만들어 짬뽕을 해서 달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마셔볼까요?
첫 느낌은 그냥 단. 오, 이건 달다. 어, 식혜 느낌도 살짝 있습니다. 막걸리 같지가 않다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여자분들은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처음 땄을 때도 그렇고 따를 때도 거품이 안 나요. 보통 막걸리에는 그 안에 이산화탄소나 아니면 발효된 그것들이 있어서 거품이 좀 조금씩 나는데 얘는 거품도 하나 없습니다, 진짜. 아, 세 번째 술을 또 맞이하게 됩니다. 이번에는요, 여기도 이 지역 평창군에서 만든 술인데요. 오대산 더덕 막걸리라고 되어 있어요. 특이한 거는 재료를 보면요, 여기는 제일 처음에 물, 저는 원재료명에 물을 얘기하는 그런 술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 물론 물이 들어가겠죠. 근데 보통 물은 잘 이렇게 첫 번째로 내세우지 않는데 여기는 물 이렇게 해놨어요. 물, 그 다음에 밀가루, 그 다음에 더덕 농축액, 말고 기타 등등. 육 퍼센트짜리 술이고요. 천구백육십오 년도부터 지금까지 삼 대째 이어온 정통 막걸리라고 합니다. 더덕 막걸리니까 아무래도 더덕을 집어넣었을 테니까 그 더덕 희-, 그 특유의 약간 그 뭐 쌉싸름함이나 아니면 약간 그런 인삼 비슷한 맛이 나지 않을까 추측을 해봅니다. 물론 이 막걸리도 먹어본 적은 없습니다. 아, 요거는 조금 따면은 뭔가 좀 올라올 것 같은 느낌인데요. 아, 소리가 좀 났죠? 칙 하고. 어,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올라오진 않은데 올라옵니다. 봤죠? 이 순발력. 아, 제가 팔팔 서울올림픽 금메달리스트를 구경한 사람입니다. 집중하지 마시고 그냥 대충 그냥 흘려 들으시면 돼요. 오, 냄새 맡자마자 더덕 냄새가 확 올라옵니다. 입에 딱 들어왔을 때 첫 느낌이 어? 쌉싸름하다. 이렇게 달콤하진 않고요. 목 넘김은 뭐 부드럽습니다. 감로주처럼 조금 더 단맛이 강했으면, 삼킬 때 단맛이 좀 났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주 개, 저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어, 근데 이 술도 나쁘지 않습니다. 모처럼 늦, 느지막한 여름 휴가를 와서 친구들과 어, 재밌게 놀면서 열심히 마셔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어, 영상을 계속 보시면서 어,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좀 이따 올지 안 올지는 뭐 장담 못하겠고, 안 오면 안 오나 보다 하시고 오면은 또 왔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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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뭘 계속 봐요. 뭘 봐? 또 봐? 그래도 봐? 질렸다.